저희 세대가 대부분 그러하지만 나라의 어려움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몸으로 체험하고 살아온 세대는 아닙니다. 국가 간의 갈등이라는 것도 우리의 일상에서 그렇게 심하게 나타나지는 않았고, 또 더군다나 애국자도 그렇게 아닌 사람으로서 나라의 아픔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자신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외의 문제를 살펴보면 우리 시대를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역사적 인식을 새롭게 해볼 수 있는 놀라움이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서 우리 사는 세상을 살펴보면 역사라는 것이 언제나 되돌아오는 많은 상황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과거의 경험들을 인식하고 그 상황들이 우리에게 어떤 해를 끼쳤는지를 살펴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똑같은 반복되는 일들이 벌어진다, 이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100년 전 상황에 비하면 그나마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현실들을 객관적으로 살펴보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 정보들이 많이 있고 정보들이 연합되며 그것들을 함께 깨우칠 수 있는 시민의 힘들이 아직 남아 있어서 그렇게 100년 전보다 위험한 상황은 아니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100년 전처럼 한 나라의 운명이 다른 나라로 넘어가더라도 전혀 지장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여전히 많은 것처럼 보여서 이럴 때일수록 역사적 인식과 함께 깨어있는 시민의 힘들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시대의 변화도 민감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불매운동 이런 거 벌어지는데 몇십 년 전만 해도 이런 불매운동을 애써 하려고 하면 그 대상 품목들이 TV나 가전들, 혹시 밥솥, 전자제품들 이런 것들이었을 것인데, 그리고 그런 문제들이 아마 쉽지 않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문화라는 것이 상위 문화와 하위 문화가 있는데 하위 문화가 상위 문화를 거부한다는 일은 여간해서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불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름도 모를 불화수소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일상 가운데 나와 있고, 그건 우리가 살 수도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불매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고, 겨우 해봐야 맥주와 천조가리 몇 개 이 정도라고밖에 볼 수 없어서, 이게 시대가 변하고 있고 시대의 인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 그러니 우리는 역사적 인식들을 조금 더 가까이 하고 우리 세대에 많이 잊혀져 있었던 예를 들면 반민특위와 같은 단어들, 이런 단어들을 기억하고 또 이런 단어들이 우리 사회에서 익숙해지는 것이 역사를 바라보는 시민의 당연한 의식, 그리고 신앙인의 당연한 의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이런 시절들을 지내면서 우리가 살아오고 있는 역사뿐만 아니라 기독교의 역사도 매우 유사한 상황들을 많이 거쳐왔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사회적으로 설명한 책 중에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쓴 개신교의 정신과 자본주의의 정신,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런 책을 읽어보면 개신교의 정신, 나름의 근면성실하고 내세를 확실하게 알 수 없는 상황에서 현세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 혹은 청렴, 근검 전략, 이런 정신들이 자본주의를 만들었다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이 완성됐다고 하는 시점을 넘어서 자유주의가 나왔고 또 인간의 본성이나 이런 걸 넘어서 있는 자본의 물결에 온 세계를 휘덮여버리는 신자유주의까지 나와서 더 이상 기독교 정신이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교회가 어떤 주의나 이즘을 만들어내기에는 교회의 영향력이 과거와는 무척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아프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 혹은 더 잘 살게 해달라고 부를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이겠습니까? 아니면 천국 가게 해달라고 우리 과거에 했던 것처럼 매주일 천국 갈 사람 손들라 해서 그것이 신앙의 모든 것처럼 얘기하는 그런 것이 우리의 목표는 아니지 않습니까? 혹은 일부의 교회들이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목표인 것처럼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새롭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역사 인식과 함께 교회란 무엇인가, 신앙이란 무엇인가를 되돌아봐야 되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인간이 무엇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인지를 고민하는 성도, 저는 이것이 교회가 새롭게 가져야 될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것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욕망이 세상을 덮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인간 존재가 무엇을 위하여 만들어졌고 우리가 어떻게 하여 이 자리에 있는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우리의 일상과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고 거룩한 세상, 거룩한 땅을 만들기를 원하셨다 이야기를 하는데 구약 성경에 반복해서 나와 있는 이 거룩이라는 말은 혼돈과 공허로 시작되는 창세기의 시작에서 놀랍게도 타인을 배려하고 모퉁이를 남기며 사랑하는 일들을 위하여 계명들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세상은 혼돈하고 공허해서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욕망과 같은 그런 세상이었는데 그곳에서 남을 위한 배려가 생겨났고 그 사람들을 위한 사랑이 생겨났으며 누군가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이 놀라운 도약과 그리고 낯선 사람에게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길을 떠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군의 자본주의 정신, 기독교에서 시작됐다고 하는 그 정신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좀 더 좋은 시민, 타인을 배려하는 사람들, 더 나은 인간을 위하여 만들기 위하여 거룩이란 무엇인가 생각하고, 세상은 혼돈하지만 아직도 그 거룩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만 나올 수 있다는 이런 확신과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런 사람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 이것이 교회가 새롭게 가져야 될 정신이 아닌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역사와 성경을 함께 읽는 연습, 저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인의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올바로 지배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것과 함께 역사 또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00년 전 일이 여전히 재현되고 있는 우리 상황에서 1000년 전, 2000년 전에 기독교가 시작되었을 때의 상황, 구약 성경의 상황 또한 여전히 재현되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들에 대한 이해도 똑같이 필요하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이야기를 이렇게 시대를 넘어서 읽다 보면 구약과 신약의 만남이라는 이 큰 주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앞에 두고 구약과 신약을 만나는 이야기는 사실 흔치 않은 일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주장하기도 하지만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 자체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차이가 무척 중요한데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신약의 이야기를 할 때는 언제나 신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신약 성경이 구약 성경을 만날 때는 조금 더 과감해도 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시작부터 구약 성경을 기초에 두고 있는데 처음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구약을 모르고는 아예 시작할 수 없는 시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놓고 누가 가장 본받고 싶은 사람이냐, 누가 최고냐 인기투표한다면 나올 사람 1, 2, 2위가 다윗과 아브라함일 것처럼 보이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쭉 읽다가 누가 최고의 능력을 가졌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앞에 두 사람 빼고 오히려 모세와 엘리야가 능력으로는 최고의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신약 성경 읽다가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공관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높은 산 위에 올라가셨을 때 누구를 만났느냐 생각을 해보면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사람 두 명을 만났어요. 다윗과 아브라함을 만난 것이 아니라 누구를 만났습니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이 두 사람의 능력은 출애굽이라는 거대한 아주 하나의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출발점과 같은 자리와 위기의 순간 남북으로 나뉘어서 나라가 가장 혼돈되고 어려운 시절에 자신의 능력을 극도로 보여줬었던 두 사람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두 사람을 예수님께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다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무슨 이야기 했는지 사실 성경 가운데 잘 기록되어 있지 않고 마태, 마가복음에는 아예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누가복음은 기록을 했는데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 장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마지막에 모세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혹자들은 모세의 묘지, 죽음에 대해서 알 수 없어서 모세도 승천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우리가 알다시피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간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들과 장례 얘기를 했다면 무슨 얘기를 했겠습니까? 정말로 장례 얘기를 할 만한 사람들하고 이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능력이 있는 사람들인데 이 능력을 가진 사람들의 마지막 마무리까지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능력도 있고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신비로운 존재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좌절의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렇고 엘리야도 그리고 그렇고 예수님도 마지막에 삶의 마지막 순간에 굉장히 고뇌하고 힘들었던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자신의 잘못 때문에 그런 일들을 겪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시대적 상황과 역사적 상황에 맞추어져서 자신의 소명과 맞추어져서 그런 좌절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좌절하는 사이에 이들이 무엇을 하냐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지만 좌절했고 그리고 기도한 사람들 세 명이 모여서 변화산에서 이야기를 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이야기는 추후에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요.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일까요? 열왕기, 일명 왕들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나서 왕들의 이야기는 왕의 이야기가 한참 나오고 중간에 갑자기 예언자들의 이야기가 한 무더기 나온 다음에 갑자기 또 예언자가 사라지고 마지막에 왕들에 대한 이야기로 이야기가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나라가 만들어지고 시작 지점에는 왕의 권력이 누구보다 강대할 것이라는 것은 누가 봐도 당연한 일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예언자들은 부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력이 타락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아직 회복의 가능성이 있는 사이에 누가 나오냐면 예언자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력도 보이고 메시지도 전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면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일종의 성과를 거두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라가 멸망할 시점에 접어들기 시작하면 왕의 영향력도 예언자의 영향력도 사라지고 모두 개인의 이익에 종속되며 한 줌의 권력밖에 안 되는 권력에 천착하는 많은 지도자들과 이익에 영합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도처에 나타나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권의 이익에 혹은 자신의 이익에 물질의 이익을 추종하고 여러 나라의 여러 신들을 섬기는 왕들의 이야기와 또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런 사람들 앞에서 백성들은 속수무책입니다. 성경의 이야기 어찌 보면 우리의 역사의 이야기와 이렇게 딱 합이 맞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 상황들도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 번 이야기를 했던 말씀 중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해라고 이 나봇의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번 전했었습니다. 땅이 문제가 되는 시점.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을 근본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성실한 삶이 있다면 그 삶이 충분한 결과물을 낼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 생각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땅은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아니 해결이 아니라 자기가 더 무엇인가를 갖기 위하여 노력할 때는 왕조차도 두려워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합이라는 사람과 결혼했던 왕비는 전혀 이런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거룩이라는 개념도 없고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땅이라는 생각도 없어서 그것에 대해서 과감하게 무너뜨려 버립니다. 땅이라는 경계에 있는 거룩이라는 단어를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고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시작하여 그 시절 즈음에서 엘리야 시절, 아합 왕 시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 아세라라는 신과 하나님 사이에서 선택하지 않고 주저주저하고 있었다 적혀 있습니다. 문제는 바알은 그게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바알은 둘 다 믿어도 되고 셋 다 믿어도 되고 10개를 믿어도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을 속 좁은 존재처럼 만들어버려서 포용하지 못하고 있는 신앙처럼 만들어버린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속 좁은 문제가 아니라 사실 진짜와 가짜, 진리와 거짓과의 싸움인데 스스로 신앙을 부끄럽게 여겨지고 신앙은 믿음이 문제가 아니라 설명해야 되고 방어해야 되는 문제처럼 만들어버린 이 아합 왕과 그 무리들, 이익을 추종하는 무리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선택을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리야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혹시 기억나시는 이야기 아닙니까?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그런데 그 머뭇머뭇이라는 말은 엄밀히 보자면 둘 사이에서 절뚝절뚝 하려느냐라는 말로 오히려 번역이 돼야 더 맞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절뚝거리다라는 말은 어떤 춤이냐면 갈멜산 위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이 바알신이 나타나 달라고 자기들이 쌓아놓은 제단을 돌면서 했던 춤입니다. 그들이 했던 춤이 머뭇머뭇하는 춤, 일명 절뚝거리면서 희한한 모양으로 하는 춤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절뚝거리는 춤을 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춤을 추고 있다는 것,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모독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바알과 아세라를 향하여 움직입니다. 그들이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것은 전쟁, 하나님이 전쟁의 신이라고 믿고 있는 이것만이 유일하게 두려운 것입니다. 바알은 구름과 바람의 신이고 농사와 풍요의 신입니다. 자기들이 생각할 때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일상은 바알이 지배하고 위험한 상황이 닥치면 하나님이 나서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상 동안 일생 3년이라는 그들의 일상을 완전히 바꾸어서 그들의 일상이 바알이 지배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엘리야와 아합의 대화에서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이 바로, 바로 너라고 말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을 아니면 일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일상을 괴로운 고통으로 만든 것은 바알과 아세라, 아합과 이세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이 있어도 문제는 사람들의 생각들, 일상과 풍요, 그들이 생각하고 미지의 것, 그들에게 있지도 않은 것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들과의 대결을 만들고 대결해서 850명의 사람들이 죽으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 정도 사람들이 사라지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850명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으로 머뭇머뭇 절뚝절뚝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850명이 죽더라도 언제나 850명이 아니면 8,500명이 85,000명이 남아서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엘리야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10절과 14절에 반복해서 나왔던 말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성경에 두 번 반복됐다는 것은 두 번이 아니라 수백 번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 기도를 수도 없이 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엄청 많이 했었고 가는 곳마다 이 이야기를 했기에 이렇게 성경에 반복해서 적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다독입니다. 엘리야를 그리고 호렙산으로 보냅니다. 호렙산이 어디입니까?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곳입니다. 오늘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곳이기도 하고 주보 앞면에 보면 그림으로도 나와 있는 곳이기는 하는데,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산 앞에 호렙산에서 동굴 속에서 엘리야를 부른 다음에 엘리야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크고 강한 바람도 보여주고 지진도 보여주고 불도 보여줬는데 그것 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이후에 세미한 소리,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엘리야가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나만 홀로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성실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만 홀로 남아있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거친 파도들, 세상이 움직이는 많은 것들은 우리의 보기에는 아, 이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은 도대체 왜 들리지 않는 것이야 생각할 수밖에 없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도 머뭇머뭇합니다. 홀로 있다는 느낌들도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격하게 돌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잠잠히 기다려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던 그곳에서 다시 한번 기다려봅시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계명을 들려주시고 다시 하셨던 것처럼 여전히 우리의 말씀을 들려주는 장소에서 하나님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미한 음성을 듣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신앙의 과거를 되돌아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오늘까지 지키셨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엘리야에게 호렙에서 말씀하셨듯이 오늘 예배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공동체를 주시고 서로서로에게 힘을 내자 이야기를 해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역사를 읽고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더 나은 존재로 나가기 위하여 함께 노력한다면 기독교의 정신이 새로워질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살림교회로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